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팔월 이십이일 최근 녹조가 발생한 낙동강 강정고령보 일대와 매곡 취수장 현장을 방문 점검하고 안전한 먹는 물 공급을 위한 철저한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최근 지속적인 폭염으로 인해 전국적으로 녹조가 발생하고 있고, 대구시의 취수원 중 하나인 낙동강에도 일부 녹조 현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시의 낙동강 취수원인 문산과 매곡 취수장 상류에 있는 강정고령 지점이 팔월 팔일부터 조류경보 ‘관심’ 단계를 유지하고 있고, 그 외 취수원인 운문공산 가창댐은 조류 발생이 적어 조류경보가 발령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구시 상수도사업본부에서는 조류 대응 매뉴얼에 따라 녹조 발생 시 운영 중인 산화공정의 전후오존 처리와 흡착공정의 입상활성탄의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을 통해 조류 독소를 완벽하게 처리하고 있으며, 길어지는 폭염에 대비해 조류 유입 차단과 고도 정수 처리 등 안전한 수돗물 공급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구시 상수도사업본부 수질연구소에 따르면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 취수 예정지인 안동댐 직하류 하천수를 분석한 결과 유해남조류가 검출형 셀룸 되지 않아 취수원 이전을 통한 안전한 먹는 물 확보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 양어장에 억제를 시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댐보 하구뚝 연계 운영 방안, 수위를 올렸다가 한꺼번에 확 방류를 하면 이것은 작년에 어, 낙동강 유역에서는 안
에서 수행하고 있는 업무입니다. 여기 강정고령보 구간에 현재 자동 윈치가 내려가면서 측정 방목 측정기가 설치된 윈치가 내려가면 발생 장치는 올해 환경부 물환경정책과에서 시범사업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으로 자연정화도 촉진시키고 그로 인해서 그.
되기 때문에 먼저 앞서 설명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취수를 수면 오 미터 아래, 그리고 이런 물이 들어오더라도 이 지금처럼 경계 이상 이렇게 전 단계에서는 이 분말 활성탄이라고 음. 흡착 분말 활성탄을.
시간당 이백 통.
네, 시간당 이백 톤 끌어올려서 계속 여과를 해서.
예.